전 국가대표 야구선수 오재원 씨입니다. 경찰은 지난 10일 오 씨를 마약 투약 혐의로 붙잡았지만 잠시 후 마약 음성 반응이 나와 풀어졌습니다. 그러나 오 씨는 다시 체포되었습니다. 과거에 확보한 필로폰과 주사기에서 얻은 DNA 분석 결과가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이외에도 오 씨가 마약을 대리 처방해 온 혐의도 수사 중입니다. 또한 오 씨는 마약 투약 혐의를 숨기기 위해 몸에 수분을 빼거나 머리를 탈색하고 제모를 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현재 오 씨는 구속심사 중이며 호흡 곤란을 호소하여 구급대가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시청하시고 계신가요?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뉴스와 이슈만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다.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합니다. 010-8438-7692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 2월 초에 분명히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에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당시 툴젠 1주당 가격이 52,000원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